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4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서입니다. 호세아서 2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숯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폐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호세아서 2장 1절에서 13절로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긍휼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나라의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게 됨을 말씀합니다. 암미는 내 백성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으로 부르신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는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강조합니다. 또 루하마는 긍휼을 베푸지 않겠다는 의미입니다. 원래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경고를 나타내는 이름입니다. 하지만 이 구절에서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다시 긍휼을 베풀겠다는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하겠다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 자가 긍휼히 여김을 받은 자로 바꾸시겠다고 백성에게 약속하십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그분의 긍휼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어 자신을 희생함으로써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들은 모두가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주를 받아야 함에도 저주하지 않고 무시해도 될 사람이지만 무시하지 않고 버림받아야 할 자임에도 불구하고 버리지 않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고 격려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간검하는 삶을 삽시다. 호세아 2장에서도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따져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머니는 이스라엘의 연합체를 말합니다. 자녀들은 개개인의 이스라엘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같은 의미입니다. 이스라엘이란 국가 전체가 영적인 음행에 깊이 빠져 있는 모습 가운데 백성 한 사람으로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신을 점검하여 죄악된 것을 제거하지 않으며 벗겨버려 죽게 한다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우상을 숭배하는 모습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되었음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논쟁하여 자신을 점검하여 회개하며 용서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징계는 단순한 처벌이 아닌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한 사랑의 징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죄를 드러내고 그들이 회개할 기회를 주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하나님은 지속적인 사랑과 인내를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사랑의 유혹에 빠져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홀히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이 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간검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하고 은혜와 평강 속에 하나님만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라. 본문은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멜이 다시금 음행하였는데 이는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상들이 유혹하는 꼬임에 넘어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호세아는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라고 말함으로써 음행하는 아내를 율법에 따라 돌로 치기는커녕 다른 남자에게 가는 길을 가시와 담으로 막아 찾지 못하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하고 본 남편인 자신에게 돌아오게 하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합니다. 자신들의 욕망을 위해 우상숭배를 합니다. 이스라엘의 백성은 가나안 족속들에게서 농경 기술을 배우는 동시에 바알과 함께 아스다롯을 숭배하는 우상 숭배도 함께 받아들입니다. 그들은 풍요와 기후를 주관하는 신으로 바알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불순종에 대한 징계를 통해서 그들을 보호하고 회개하게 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시담은 그들이 우상 숭배의 길에서 돌아서도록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조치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고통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자신을 찾게 될 것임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먹고 마시고 즐기고 의식주가 해결되어야 살 수 있는 육체적인 존재입니다. 그렇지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야 살 수 있는 영적인 존재이기에 영적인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을 멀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명 다하도록 영적인 존재로서 성령께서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삶을 삽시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께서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가나안에서 살도록 하십니다.
뭐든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얻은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상이 준 것으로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겼습니다. 수치를 드러냈습니다. 명절을 피하였습니다. 들 짐승들에게 주어버렸습니다. 벌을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 심으신 것을 그들을 통해 가나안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키고자 하신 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오히려 가나안의 문화에 빠져서 우상을 숭배하게 되었습니다. 본분을 잃고 세상에 안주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하나님의 마음에 큰 아픔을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복을 잊고 세상의 유혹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을 잊어버리고 육신의 욕구만을 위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그의 나라를 확장하고 영적인 전투에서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도록 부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목적을 다시 점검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하는 데 일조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호세아서 2장 1절에서 13절에 있습니다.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라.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간검하시는 삶을 삽시다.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는 삶을 삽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우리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고 격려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항상 간검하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관계를 점검하고 은혜와 평강 속에 하나님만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명 다하도록 영적인 존재로서 성령께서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목적을 다시 점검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하는 데 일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